부문 최우수 작품상 수상작인 한국의 미생은 직장인들의 일과 삶의 애환을 현실적으로 담아내 높은 드라마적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. 연출자이신 김원석 PD가 수상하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전 세계에 이렇게 우수한 작품들이 모두 모인 자리에서 이렇게 큰 상을 받게 돼서 무척이나 영광스럽습니다. 항상 미생은 저한테 꿈과 같은 드라마라고 얘기해 왔었는데 점점 이렇게 되면 깨기가 싫어지는 부작용이 생길 것 같습니다. 좋은 만화 원작을 좋은 드라마 대본으로 쓴다는 좀 쉬워 보이지만 굉장히 어려운 일을 해내주신 정윤정 작가님, 그리고 현장에서 묵묵히 작품을 위해 헌신해준 연기자 스태프 여러분, 그 다음에 원작의 드라마를 허락해주신 윤태호 작가님, 그리고 성공이 불확실한 드라마를 편성해주시고 끝까지 지원해주신 CJ ENM 관계자 여러분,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과 이상의 영광을 함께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